선교의 사명을 주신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제자들과 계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천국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가셨지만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천국에 계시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다. 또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절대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나는 혼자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우리 안에 주인으로 모시고 있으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려운 일이 있고 또 고난도 있고 시련이 있을 때, 아, 나는 혼자구나, 그렇게 느끼면 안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업을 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또 가정을 꾸려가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참 고독할 때가 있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것을 어떻게 이겨낼까? 누가 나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참 현찰을 원하는 현찰로 막 보이는 것으로 막 이제 팍팍 밀어주면 우리가 그것을 바라는데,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우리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의지하고 살아가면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다시 새 힘을 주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함께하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 주셨습니다. 그 명령이 뭡니까? 바로 세계의 선교를 감당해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라. 전도해라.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그 명령을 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선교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지막 명령 주셨어요. 최후의 명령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이제 죽을 때가 되면 유언을 하지 않습니까? 자녀들한테. 자녀한테 유언을 할 때 어떤 유언을 합니까? 가장 중요한 유언. 정말 가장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정말 신신당부하면서 남겨주는 말, 가장 중요한 말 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도 우리에게 천국에 올라가시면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명령 주셨는데, 그게 바로 온 세상에 나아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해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 세계를 선교하라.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 전도를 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정죄받을 것이다. 정죄받는 게 뭡니까? 지옥의 심판, 지옥의 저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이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 지상명령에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고 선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얼굴로 치면 예루살렘은요, 이쪽 귀와 같은 이쪽 귀, 이쪽 귀. 예루살렘은 여기인데 우리 한국은 어딜까요? 한국은 여기. 이 반대편에 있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그게 무엇일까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선교를 했기 때문에 이 복음 우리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죠. 천국 백성이 됐죠. 부활의 백성이 됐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큰 축복이 우리한테 주어졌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정말 복음의 꽃이 대한민국에 아름답게 피었잖아요. 아름답게. 근데 이 복음이 전한 것이요, 일본도 전해졌어요. 일본뿐입니까? 뭐 중국도 전해지고, 뭐 베트남도 전해지고, 태국도 전해졌어요. 근데 복음의 꽃이 어디에서 피었어요? 한국에서 피었잖아요. 예? 하긴 뭐 지금 중국도 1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이 있지만 공산주의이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죠. 근데 우리는 복음의 꽃을 피워가지고 어떤 역사가 있습니까? 세계 선교 1위. 세계 선교 1위. 그래가지고 우리가 전 세계에서 선교사를 제일 많이 파송한 1등 국가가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복음의 꽃을 피우기까지 쉽지가 않았어요. 순교자가 몇 명? 우리나라에 순교자가 몇 명? 이 다섯 손가락 폈잖아요. 5만 명. 현재까지 5만 명. 5만 명이 넘는 순교자들이 있어요. 근데요, 일본도 뭐 태국도 베트남도 복음이 전해졌는데 거기에는요, 순교자가 별로 없어요. 때려 죽인다고 그러니까 그럼 안 믿어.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격이 어때요? 때려 죽인다고 해도 그냥 목숨 걸고 믿죠. 이게 우리 한민족의 성격에 아싸란 게, 우리는 뭐 아싸란 게 있잖아요. 아싸란 게 못 먹어도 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몇 년 전에 일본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컨퍼런스 같이 가면서 이 차를 같이 타고 갔었는데, 일본 사람들은요, 막 굉장히 막 계산이 꼼꼼하대. 계산이 꼼꼼해가지고 막 뭘 해도 너무 계산이 꼼꼼해서 이거 정말 이 하나에 벌벌 떤답니다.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 어때요? 내일 죽어도 오늘 삼겹살 구워 먹고 내일 죽자. 뭐 이런 식 아니에요? <laughs> 이런 식이 되니까 복음이 우리한테 들어와도 죽여, 그래, 죽여. 그냥 뭐 죽으면 천국.
죽으면 이러니까 아싸한 게 있어가지고 6.25 때까지 5만 명이 넘는 순교자들이 있었어요. 지금도 성사들 나가서 순교하는 성사들이 있잖아요. 이러니까 이 복음의 꽃을 찬란하게 피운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도 지금 선교하고 선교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선교는 예수님의 최후 명령이다. 그래서 선교는 교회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선교를 해야 됩니다. 판교 우리 교회도 개척하고 나서부터 지금 계속 선교를 하고 있어요. 형편이 되는 대로 아예 뭐 형편이 안 되지면 못하지만 계속 선교사님들 도울 수 있는 은혜를 주셔가지고 우리 지금 뭐 캄보디아 선교사님, 뭐 강건희 선교사, 우리 강주희 선교사님 많이 되지는 않지만 또 하나님 주신 은혜대로 선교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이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또 그것뿐입니까? 우리 또 계속 전도해야 돼요. 전도해야 됩니다. 전도는 교회의 사명이고 또 전도는 선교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에요. 누구는 전도 이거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전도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 지인 중에 아는 사람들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계속 계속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복음을 전해요. 근데 구원하시고 정죄하는 건 누가 하는 거예요? 그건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거 누가 할 거예요? 그 사람 책임이에요. 우리의 책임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이 할 것이고 그 사람이 구원받을 것이냐 정죄받아 지옥 갈 것이냐 그것은 예수님이 하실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올해 계속 복음을 전해야 돼요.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계속 복음 전해야 되고요. 우리 VIP들, 이웃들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십시오. 계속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기도하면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믿고 세례받아서 구원 얻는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힘써서 주님의 소원, 영혼 구원하는 거, 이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선교할 때 능력을 주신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선교할 때, 전도할 때 능력을 주십니다. 17절, 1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징들이 따를 터인데 곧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으며 아픈 사람들에게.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믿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가 뭐 할 때요? 선교할 때, 전도할 때 예수님이 표징, 기적, 이적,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보면은, 우리가 선교할 때 보면 예수님의 기적을 많이 경험합니다. 그죠? 뭐 선교사님들 간증 들어보면 막 많은 간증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전도할 때 보면 많은 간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 하나님의 기적을, 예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우리 초신자들 처음 신앙생활할 때 기도하면 기도응답이 많잖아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 믿게 하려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게 하려고요, 이런 기적과 이적을 많이 경험하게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하면 간증이 있고 전도하면 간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하다, 선교하다, 뭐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기도하면서 응답하시고 응답하시고 응답하시면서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이 뭐예요? 귀신. 우리 반만년 역사 살아가지만 어떤 역사입니까? 귀신 역사잖아요. 우상 역사잖아요. 귀신을 이기지 못하니까 막 조상 귀신 제사 드리고 막 무당 불러다 푸닥거리하고 온갖 잡신을 섬기잖아요. 산에 가면 뭐가 있어요? 산신령. 바다에 가면 뭐가 있어요? 용왕님. <laughs> 또 서낭대에 가면 뭐가 있어요? 뭔 귀신, 뭔 귀신, 뭔 귀신 이러면서 얼마나 얼마나 귀신을 섬깁니까? 왜 귀신을 섬깁니까? 귀신을 이기지 못하니까. 귀신 너무 강하니까. 그렇게 귀신의 종으로 사랑하고. 근데 그 귀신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이게 귀신이 우리한테 주는 저주입니다. 이 귀신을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낼 힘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귀신을 쫓아내 줍니다. 왜요? 예수님은 귀신보다 더 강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귀신보다 더 강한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귀신이 우리를 괴롭힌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명령해야 돼요. 우리 또 전도 대상자들, 전도 대상자들도 귀신이 괴롭힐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명령해야 돼요. 근데 귀신이 막 떠나갑니까? 예. 웃기고 있네. 그럴 때가 많잖아요. <laughs> 왜 그럴까요? 우리한테 능력이 없으면, 제자들도 그랬잖아요. 제자들도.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갈 수가 없다. 기도하지 않고 또 주님 의지하지 않고 믿음도 없이 귀신 명령하면요, 귀신을요, 귀신같이 알아요. 안 나가. 나가. 안 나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평소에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늘 예수님과 동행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귀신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갑니다. 또 귀신 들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되려고 하는 소원이 있어야 돼요. 소원이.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기도해 줄 때 귀신이 떠나가지, 기도해봐야 소용없어요. 그러면 또 귀신이 또 들어와. 한 마리 나가면 몇 마리 들어와? 7마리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자신도 무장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장해서 전도할 때 그 영혼을 괴롭히는 귀신들이 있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래. 한 번에 안 나가. 계속 기도하면 또 기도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지하고 전도하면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또 새 방언을 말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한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습니다. 성령 세례 받고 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방언을 말하기 시작해요. 방언을 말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성령 충만 받고 방언을 말하니까 그들 어떤 사람이 돼요? 겁쟁이들이었는데 용감한 사람들이 됐어요.
막 숨어서 벌벌 떨던 사람들이 담대하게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자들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 방언을 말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세례를 받고 방언의 은사를 받아서 강력한 믿음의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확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된다. 그래서 예수님을 담대하게 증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 믿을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방언의 은사를 받아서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해요. 방언으로 막 기도하면 영적으로 강건해집니다. 담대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전하면서 전도자의 삶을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또 사회생활하면서 얼마나 핍박이 많습니까? 그죠? 뭐 회사에서 직장에서 뭐 동료들 또 안 믿는 뭐 선임이나 또 선배들 또 위에 상사들이 있으면 얼마나 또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떻게 이겨요? 예? 그래가지고 정말 신앙생활 못 해먹겠네 그런 얘기가 참 많죠. 예. 뭐 사업하면서도 그렇죠. 그때마다 어떻게 그 어려움을 이기고 우리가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이기는 삶을 살 수가 있느냐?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야 돼요. 강건하게 하면서 우리를 핍박하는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새 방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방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방언을 말하면서 이 방언 기도를 하면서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어려움도 이겨내고 장벽도 이겨내고 공격도 이겨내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방언의 은사를 받으시고 방언 기도를 많이 하십시오. 방언 기도를 많이 하십시오. 방언 기도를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 이 속사람이 강해지고 영혼이 강건해져서 담대하게 어려움도 이기고 담대하게 반대자도 이기고 담대하게 전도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 어떤 능력 주신다고요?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는다. 여러분, 독사 잡으면 어떻게 돼요? 물리면 죽어요, 안 죽어요? 독사 물리면 죽죠. 독약을 확 마셔버려. 쥐약을 확 마셔버려. 농약을 확 마셔버려. 그럼 죽어요, 안 죽어요? 죽죠. 그러니까 일부러 독사 잡고 막 독사하고 <laughs> 싸우지 말고 일부러 그냥 뭐 독약 마시면서 난 괜찮아, 뭐 농약 마시면서 나는 괜찮아. 아니, 이러면 죽죠. 당연히 죽어요. 예? 당연히 죽습니다. 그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건 복음을 전하다가 부지중에, 예수님 증거하다가 부지중에 막 뱀에 물렸어. 예수님 증거하다가 부지중에 막 내가 막 모르게 막 독약을 마셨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예수님이 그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 증거하다가 죄인으로 체포됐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막 배를 타고 가잖아요. 그러다가 멜리데 섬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막 추우니까 나무들을 주워다가 불을 폈어요. 불을 피면서 막 따뜻하게 찌고 있는데 바울도 나무를 주워다가 불에 딱 놓으려고 하는데 뱀이 그 나무가지에 딱 나와가지고 다윗의 손을, 이 바울의 손을 꽉 물어버립니다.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이야, 저 독사한테 물렸으니까 바울은 죽겠구나 하고 이제 바울이 이제 죽는 것만 바라고 있는데 바울이 그냥 독사를 탁 불에 집어넣더니 멀쩡한 거예요. 아니 분명히 저 뱀에 물리면 다 죽는데 그 원주민들은 더 잘 알잖아요. 저 뱀에 물리면 죽는데 바울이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바울은 사람이 아니다, 신이다, 신이다 그러면서 막 경배하고 찬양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나도 사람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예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셨다. 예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셔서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게 하셨다. 이분이 바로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된 거예요. 또 거기서 아픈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니까 또 아픈 사람이 낫게 되잖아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독약 마시는 거예요. 이 급하고 강한 바람이란 책에 보면 인도네시아의 전도자 멜텔이라고 하는 전도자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많은 섬이 있잖아요. 이 섬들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한 번은 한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습니다. 예수님 증거하러 갔어요. 근데 그 부족들이요, 이 전도 팀원들한테 음료수를 대접하는데 그 음료수에다 독약을 탄 거예요. 독약을 타가지고 이 전도대원들이, 멜텔을 비롯한 전도대원들이 그걸 먹고 죽기를 기다렸습니다. 그것을 막 홀짝홀짝 마셨어요. 야, 이제 죽는구나. 죽어야지, 죽어야지. 근데 안 죽는 거예요. 아니, 이상하다. 분명히 독약을 탔는데 저 사람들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족들이 신기한 거예요. 왜 안 죽냐? 사실은 우리가 너희의 그 음료수에다가 독약을 탔는데 너희들이 왜 안 죽냐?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셨다. 그 예수님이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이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다. 그 예수님이다. 그러면 구원을 받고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백성이 되고 부활의 축복을 받는다. 그렇게 예수님을 증거해서 그 부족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다가 당하는 위험들, 어려움들, 이렇게 예수님 증거하다 보면 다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업을 하든지 직장생활을 하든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든지 뭘 하든지 이렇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 증거하기 위해서 소원을 두고 하면은요, 주님이 도와주셔서 그 모든 어려움과 위험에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건 우리 인생의 위기를 이기는 비결이에요. 또 어떤 축복입니까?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치유죠, 치유. 선교하다가 뭐 선교지에 약이 어디 있어요? 선교지에 의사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는 뭐 너무 좋잖아요. 치료 병원 가면 돼요. 약 먹으면 돼요. 근데 선교지는 어때요? 약도 없어요. 의사도 없어요. 뭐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병이 치료되는 놀라운 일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선교사님들 이런 간증들이 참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전도할 때 또 약으로 안 되는 병이 있잖아요. 의사가 아무리 힘써도 안 되는 병이 있잖아요. 그런 병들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건 또 기도하는 거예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치료가 목적이 아니라 영혼 구원이 목적입니다. 전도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전도하다가 선교하다가 병든 사람이 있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주는 겁니다. 기도해 주면 낫고 안 낫고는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근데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반드시 주님이 치료해 주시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하다가 병든 사람이 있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조건 기도해 주세요. 무조건 기도해 주세요. 낫고 안 낫고는 예수님이 하실 일. 예수님이 그 영혼을 구원하시려면 주님이 치료의 역사를 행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치유의 역사인 것입니다. 근데 뭐 약도 먹게 해야 됩니다. 약이 있으면 또 의사도 치료를 받고 병원도 가게 해야 돼요. 그러면서 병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 뭐 약도 안 먹고 의사한테 치료도 안 받고 그러면서 기도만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됩니다. 어떤 이단 교회는요, 병원 가는 건 믿음이 없는 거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수십 명이 죽어나갔대요. 왜? 폐결핵. 폐결핵 약 먹으면 낫잖아요. 근데 병원 가는 거 약 먹는 거 믿음 없나 그래가지고 그 폐결핵으로 죽은 사람이 수십 명이랍니다. 또 그 교회 목사는 암으로 죽었어요. <laughs> 자기도 이단인데 얼마 전에 암으로 죽었어요. 이단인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약도 먹으면서 의사의 치료를 받으면서 같이 기도도 하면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여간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어떻게 하기 위해서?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병든 분들을 전도대상자 있으면 기도하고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할 때, 우리가 선교할 때 주님이 이렇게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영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선교하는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선교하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 19절 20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뒤에
하늘로 들러 올라가셔서 하나님 오른쪽에 앉으셨다. 그들은 나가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파하였다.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여러 가지 표적이 따르게 하셔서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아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늘로 들려 올려가셨어요. 천국으로 다시 올라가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하나님 보좌 오른쪽에 계신다라고 하는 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이 땅의 왕, 우주의 왕, 역사의 왕으로 다스리고 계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예수님은 천국에 계시지만, 하늘에 계시지만 또 어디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들은 나가서 곳곳에 복음을 전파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했죠. 그랬더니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일하시고 여러 가지 표징이 따르게 하셔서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분인 것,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인 것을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에게 함께 하셔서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게 하셔서 함께 하시는 그러한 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복음을 전하는 자들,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 선교를 하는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표징이 따르게 하셔서 주님이 약속하신 그 기적들이 이적들이 나타나게 하셔서 말씀이 확실한 거, 바로 예수님이 확실히 살아계신 것을 증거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전도하기 위해서 또 선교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은요, 주님이 이렇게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표적을 보여주셔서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나는 살아있다. 그러한 것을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함께 하신다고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 뭐냐면 예수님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은 예수님 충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늘 충만해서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열심히 선교하고 할 수 있는 대로 열심히 전도해야 돼요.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섬기고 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노력하면 주님이 함께 일해 주시고 주님이 함께 하셔서 반드시 그 영혼이 구원받게 하시고 기적과 이적이 따르게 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반드시 확증하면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올해도 전도 대상자를 놓고 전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영혼들 주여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요. 또 우리 VIP들, VIP 삼고 기도하는 영혼들 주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반드시 또 기도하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따르게 하셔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